여주초등학교를 여주역세권으로 이전하고 학생과 시민들이 함께 사용할 문화와 돌봄, 체육시설을 만드는 학교복합화 사업이 착공을 앞두게 됐습니다.
네, 여주시와 여주교육지원청이 실시 협약을 맺고 내년 설계 공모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보도에 신승훈 기자입니다.
여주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의 마지막 퍼즐인 여주초등학교의 신설과 학교 복합화 사업이 가시권에 들어왔습니다. 여주시와 여주교육지원청이 학교 복합화 시설 설치에 관한 실시 협약을 체결한 겁니다. 이에 따라서 오는 이천이십육 년 말이면 복합화 시설의 준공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내년도에 실시 설계를 통해서 후년도쯤 착공을 하면은 한 이 년 이내로 학생들과 또 일반 주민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만들어서.
여주 역세권의 학교 복합화 시설 사업은 현재의 여주초등학교를 여주 역세권으로 이전하면서 학교와 함께 문화와 체육, 돌봄 시설을 함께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부지는 교육지원청이 제공하고 여주시가 시설비를 부담하는 형태입니다.
나중에 건물이 이제 다 완공돼서도 효율적으로 지역 주민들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또 학교의 학생들도 잘 이용할 수 있어서 지역과 함께하는 학교, 이게 잘 운영돼서 여주.
이번 실시 협약은 지난해 삼월 여주시와 여주교육지원청이 학교 복합화 시설을 위한 기본 업무 협약을 맺은 지 꼭 일 년 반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그간 지연됐던 여주초등학교의 이전도 이제 본궤도에 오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여주초등학교는 총 마흔두 개 학급 규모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 이전을 마칠 계획으로 현재 설계 공모가 진행 중입니다. 여주시는 여주역세권 학교 복합화 사업으로 교육부 공모사업에 응모한 바 있으며 선정될 경우 백억 원대의 지원을 받아 총 사업비를 삼백억 원대로 확대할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한편 여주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으로 지난 사월부터 우남 퍼스트빌과 엘에이치 삼 단지, 휴먼빌 등에서 천구백사십칠 세대의 입주가 시작되는 등 여주 역세권의 인구 증가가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